안녕하세요. 언트매직입니다. 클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업무용으로 사용 중인 LG 컴퓨터 윈도우 C 드라이브 SSD 용량이 가득 차 있는 상태라 사용 가능한 용량이 부족하여 삼성역 공공회계법인 일 테라 SSD 추가 업그레이드 교체 및 기존 윈도우 프로그램 그대로 마이그레이션 출장 설치 요청해 주셨습니다. 얼마 전에도 다른 컴퓨터에 같은 작업을 요청해 주셨는데요. 너무 좋다고 추가로 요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출장 방문드려 오늘 작업할 LG 컴퓨터 확인합니다. 윈도우 SSD 용량 부족한 LG 컴퓨터 윈도우로 부팅합니다. 윈도우용 에스에스디와 데이터용 하드디스크 독립적으로 사용 중인데요. 윈도우용 C 드라이브 SSD 용량이 가득 차 있는 상태네요. 컴퓨터 사용 중 용량이 부족한 걸 확인 후 바로 연락 주셔서 다행이에요. CPU 아이 파이브, 메모리 팔 기가, 윈도우 십 운영체제 사양 확인합니다. 용량 걱정 없이 편하게 사용하고 싶다고 일 테라 SSD 제품으로 교체 요청하셔서 삼성 팔칠공 에보 일 테라 SSD 제품으로 교체 진행합니다. 삼성 팔칠공 에보 일 테라 SSD 박스 탈거하여 제품 확인합니다. 기존 사용 중인 백이십 기가 에스에스디에서 새로 업그레이드 교체 장착할 일 테라 에스에스디로 윈도우 프로그램 그대로 마이그레이션 설치 위해 설정 중입니다. 윈도우 SSD 용량 부족한 LG 컴퓨터 기존 윈도우 프로그램 그대로 마이그레이션 설치 중입니다. 윈도우 프로그램 그대로 마이그레이션 설치 완료하였습니다. 정상 작동 여부 확인하기 위해 LG 컴퓨터에 삼성 팔칠공 에보 일 테라 SSD 연결합니다. 삼성 팔칠공 에보 일 테라 SSD 연결 후 윈도우로 정상 부팅되네요. 윈도우상에서 업그레이드 장착한 SSD 일 테라 확인합니다. 이제 윈도우 SSD 용량이 넉넉하네요. 제일 중요한 업무용 프로그램 실행 여부 확인하고요. 이상무 인터넷 및 기본적인 실행 여부 확인합니다. 이상무 모두 정상 작동하네요. 삼성 팔칠공 에보 일 테라 SSD LG 컴퓨터 내부에 고정 장착합니다.
케이스 결함 및 기존 자리 위치 후 윈도우 ssd 용량 부족한 LG 컴퓨터 일 테라 ssd 업그레이드 교체 및 윈도우 마이그레이션 설치 작업 마무리합니다. 사무실로 복귀하는 길에 달이 너무 크게 보여서 찍어봤어요. 이런 모습은 처음 보는 것 같아요. 너무 멋지네요. 구독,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믿고 맡겨주셔서 감사합니다.